우리나라보다 미국에서 엄청난 인기와 팬덤을 이루고 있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의 제목은 스타워즈입니다. 1977년에 개봉해서 2020년까지 시리즈가 계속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 영화가 시작할 때에 유명한 문구가 화면 위로 계속 올라갑니다. 오래전 멀고 먼 은하계에서 그런 문구가 올라가는데요. A long time ago in a galaxy far far away 하면서 빠밤 하고 음악이 나오면 이 영화의 골수 팬들은요, 막 박수를 치면서 좋아합니다. 왜 그렇게 이 스타워즈 영화를 좋아할까요? 잘 구성된 판타지 영화의 스토리는 놀라운 감동과 재미를 선사합니다. 그 이야기가 허구인 줄 알면서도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영화 속의 내용을 보면요, 외계 존재와의 접촉이 있습니다. 함께 편을 이루어서 싸우기도 합니다. 악당과 결투에서 결국에는 의인이 이긴다라고 하는 설정도 있고요. 또 아름다운 공주와의 사랑 이야기도 있습니다. 불가능한 미션을 성공하는 그런 액션 부분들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망하는 것들을 다 채워주기 때문에 그 영화에 그렇게 열광하고 좋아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런 영화 말고 옛날 옛적에 아주 먼 옛날에 이렇게 시작하는 수많은 동화와 전설과 신화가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울 것이 있는 교훈적이고 아름다운 스토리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솝 우화. 이 이솝 우화는요, 약 2700년 전에 그리스에 살았던 노예 아이소포스, 즉 이솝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이야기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사자와 생쥐 이야기, 황금알을 낳는 거위 이야기, 또 여우와 포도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아직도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었는데요. 마태복음 어떻게 시작합니까? 옛날 옛적에, 오랜 옛날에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즉 동화와 전설과 신화 이야기가 아니다, 그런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행적에는 역사적인 근거가 있고 예수라고 하는 분이 허구가 아니라 실존 인물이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탄생은 어떤 교훈과 재미가 있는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적인 소식이라는 것이. 이 성탄절에 관한 성경의 본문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것을 읽어보면요, 실제로 역사 가운데 있었던 일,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나신 기쁜 소식에 관한 선포가 곳곳에 나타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 등장하는 아기 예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 또 경배하기 위해서 찾아온 목자들과 동방박사, 이 사람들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등장하는 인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위대하신 일, 어두운 세상에서 헤매는 인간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역사적인 사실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자신이 구원받기 위해서 반드시 무엇인가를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 종교에서 제시하는 교훈을 따라서 의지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복음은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이곳으로 내려왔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독교는요, 교훈을 받아들이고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기쁜 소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도요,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요셉의 아들인 예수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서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사랑과 치유와 기적을 베푼다. 막 풍랑을 잔잔하게 하고 오병이어 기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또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고 죽은 사람을 일으킨다. 마지막에는 대적들의 모함으로 십자가형으로 죽게 되지만 결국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서 모두에게 소망을 준다. 이러한 예수님에 관한 스토리를 세상 사람들도 잘 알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성탄도 또 하나의 훌륭한 동화, 교훈을 주는 어떤 신화적 이야기로 받아들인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마태복음은요, 1절이 시작되는 그 순간부터 그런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 틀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는 영원의 영역에서 시간의 영역으로 하늘 영광 버리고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오셨다. 역사적인 실존 인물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은 아주 먼 옛날 옛날에 이렇게 시작하는 동화와 전설과 신화와는 다르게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큰 기쁨의 소식이 역사적인 사실이다라는 것을 제일 먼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뼈대 있는 집안이라는 사실을 혹시 아십니까? 네. 어디 곽씨, 어디 파, 몇 대손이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할아버지께서 족보를 딱 펼치시면 다 한자로 되어 있어요. 그걸 제가 잘 모르죠. 근데 한자로 기록된 조상들의 이름을 보여주시면서 이분은 이런 나란 일을 했고 저분은 이렇게 훌륭한 일들을 하셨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씀하신 것도 기억이 납니다. 최근에는 곽씨 종친회가 있으니 나오십시오. 네, 무슨 총회가 있고 모임이 있으니까 참석해 주십시오. 이런 우편물과 문자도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 요즘 어떻습니까? 사실 족보, 뿌리, 종친회 거기에 대한 관심이 점점 적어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살아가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가 사는 사회가 점점 가족 중심 공동체에서 개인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태가 살았던 당시의 문화는 어땠을까요? 네, 우리가 잘 알듯이 가족 중심의 공동체였습니다. 나의 이력뿐만이 아니라 집안과 혈통과 가문, 자신과 관계된 사람들의 명단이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족보를 위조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이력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의 이름은 삭제, 빼기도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부끄러운 역사를 남긴 사람의 이름을 지우면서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수준 높은 명문가 출신임을 자랑해야 되는데 내 이름이 들어가 있는 그 족보에 흠이 있고 죄 있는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사람의 이름을 빼기도 하고 그렇게 조작을 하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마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족보를 쓸 때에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여자가 5명이나 들어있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아니 그게 뭐 문제가 되는가 할 수 있겠지만 고대 가부장 사회는요, 가문과 명예가 중요합니다. 그런 사회에서 여자를 족보에 올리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더군다나 이 마태는 예수님을 위대한 메시아로 소개해야 되는데 이 예수님 족보에 실린 여자들이 그 메시아의 명예와 권위를 떨어뜨리고 있지는 않은가 걱정이 되는 것이죠. 자, 다말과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은 가나안 출신 이방 여인입니다. 룻은 모압 여인, 이방 여인 출신이에요. 자, 유대인들은 이런 이방인 출신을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수도 없는 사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지 않는 민족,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또한 이 여인들의 혼인 관계도 평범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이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은 시아버지 유다를 속여서 자신과 동침하게 만들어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라합은 여러분 잘 아시죠? 여리고에서 몸을 파는 기생이었습니다. 또 룻은 남편을 잃은 과부였지만 보아스와 결혼했습니다. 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다윗과 간음죄를 범했습니다. 또 마리아는 남편 요셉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예수님을 잉태했습니다. 이렇게 이 여인들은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정상이 아닌 혼인관계를 맺은 사람들이에요. 자, 이 여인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그 이스라엘 대표 족장의 아내를 밀치고 예수님 족보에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 리브가, 레아, 라헬도 있는데 그 여인들의 이름은 들어가지 않고 왜 이방 여인들, 혼인 관계가 복잡한 그런 여인들의 이름이 올라가 있는가? 이쯤 되면 누군가가 이 마태를 회유하고 돈을 주고 매수한 것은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그나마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것은 왕이 족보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조상 중에 왕이 있다는 것, 그래도 자랑할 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마태는요, 이 다윗 왕 아내의 이름을 적지 않고 우리아의 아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여러분, 왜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이 나왔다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나왔다 이렇게 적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윗 왕의 죄악과 치부를 드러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마태가 소개하는 메시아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지금 드십니까? 한마디로 뒤죽박죽 형편없는 족보다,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기록되지 말아야 할 족보, 정말로 부끄럽고 폐기 처분해야 할 그런 족보 아니겠습니까? 간음과 근친상간과 도덕적인 흠이 있는 인간에게서부터 메시아가 오셨다, 그 사실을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모세 율법에 따르면 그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두를 예수님의 조상으로 인정하고 공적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뭔가 의미가 있어서, 메시지가 있어서 그렇게 족보를 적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마태가 기록한 이 뒤죽박죽 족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혈통 또 공로와 행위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기만 하면 그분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덮고 예수님의 가족으로 인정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부정하고 흠이 있고 죄가 많다 할지라도 거룩하신 예수님을 전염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회개하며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기만 한다면 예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에게 전염이 됩니다. 그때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받아주시고 눈과 같이 순결하고 깨끗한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족보에 드러난 비밀인 것입니다. 착한 사람, 큰 일을 한 사람, 업적을 이룬 사람, 명예와 권력이 있는 사람, 왕과 귀족 혈통은 받아들여지고 악한 사람, 실수한 사람, 죄를 짓고 헤매는 사람은 배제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족보는 그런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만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마태복음의 족보를 읽어보면 반복적으로 나오는 문장이 있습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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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분은 그렇게 말했어요. 아니, 우리 조상의 족보도 잘 모르는데 이스라엘 족보를 우리가 알아야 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또 어떤 분은 아유, 알지도 못하는 이름이 계속 나오고 발음하기도 어려운 이름이 나오는데 이걸 계속 낳고 낳고 읽어야 되는가, 뭔가 지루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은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예수님 족보에 드러난 그 인물들이 죄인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죄인들이 속해 있는 족보는 예수님 보기에도 너무 민망하고 부끄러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의인과 죄인 누구에게나 다 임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은혜의 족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에요. 세상의 족보나 이력서를 보면 어떻습니까? 죄가 있고 실수가 있고 나쁜 짓을 하면 다 빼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이고 가족 됐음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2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연약함이 있다고 죄성이 있다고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이름을 빼버리지 않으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최근에 충격적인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초등학생 사이에서 유행하는 말 중에 개근거지라고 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 가족들과 해외여행을 한 번도 가지 못하고 꼬박꼬박 학교에 출석해서 개근하는 아이들을 가리켜서 개근거지다, 이렇게 학생들 사이에서 부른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충격적인지 몰라요. 여러분은 혹시 여러분들은 내가 많이 배웠다고, 가진 것이 조금 있다고, 힘이 조금 있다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 무시하거나 경멸한 적은 없으십니까? 세상은 혈통과 경제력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인종과 계급을 따집니다. 또 직업과 능력을 중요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뒤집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육신 하심으로 가난한 백성들 사이로 들어오셨어요. 궁핍한 사람들과 함께 사셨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고 교제하셨어요. 의지할 곳 없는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셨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여성들과 얘기하셨습니다.
사실 이 유대인 남자가 특별히 선생으로 랍비로 존경받는 남자가 여인들과 공공장소에서 대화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차별적 문화를 거부하셨다는 거예요. 또 인종차별에 순응하지 않으시고 유대인들이 미워하는 사마리아인을 예화의 주인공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또 쓸데없이 귀찮은 존재라고 그렇게 치부했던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은 웃으면서 맞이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마음 안에 가짜 신이 있다면 몰아내야 됩니다. 진짜 우리를 사랑하시고 다스리시는 왕은 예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세요? 사회 관습과 차별을 거부하시고 은혜 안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세요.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형제 자매로 맞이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형제 자매 되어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족보의 마지막을 보면 세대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 다윗부터 바벨론에 잡혀갈 때까지 14대, 바벨론으로 잡혀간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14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14대씩 나누어 놨을까요? 자, 그 말씀을 가만히 보면 7대가 6번이 등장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은 7번째 일곱의 시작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7이라고 하는 숫자는 굉장히 중요한 완전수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창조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어요. 또 모세 율법에 따라서 농부들은 일곱째 해마다 그 땅의 자양분이 살아나도록 땅을 묵혀야 됐습니다. 쉬게 해야 했습니다. 즉 일곱째 해에는 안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또 레위기 25장을 보면요, 일곱 번째 일곱 해 중에서 마지막 해가 49번째 해인데요. 그 해는 희년이라고 해서 모든 노예들이 해방이 되고 모든 빚이 탕감되는 그런 해입니다. 그러니까 온 땅도 쉬고 힘들고 고달픈 짐에서 고생하던 온 백성들도 안식하는 해가 바로 희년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마태는요, 이 안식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온다라고 오늘 족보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안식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고통과 악으로부터 벗어난 안식을 누려야 합니다. 그런데 그 안식은 어떻게 오게 될까요? 우리의 힘으로 역사를 통제하고 모든 일들을 바로 잡으면 올 것 같지만 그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야 진정한 안식과 평화가 찾아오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그분의 탄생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참된 안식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제가 본 감동적인 영화 중에 하나가 미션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죠? 가브리엘과 멘도사라고 하는 두 명의 선교사가 폭포를 막 기어 올라갑니다. 그 폭포 위에 살고 있는 과라니족에게 가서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러자 그 종족 모두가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고 정말 그 종족 가운데에 천국의 모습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포르투갈 군인들이 그곳까지 쳐들어오는 것이에요. 두 명의 선교사는 이것을 어떻게 대응할까 고민하면서 기도를 했는데요. 가브리엘과 멘도사의 의견이 갈렸습니다. 이 멘도사는 정의의 이름으로 맞서서 싸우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뜻에 맡기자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힘이 정의를 실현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머물 자리는 어디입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힘이 우리를 다루신다면 죄인인 우리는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 위에 나타났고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 머물렀을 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때로는 멘도사의 자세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가브리엘의 자세예요. 사랑이 머무는 자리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을 길러야 됩니다. 그러나 원수를 갚기 위해서 힘을 기르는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죄와 연약함과 싸우고 하나님과 화해하기 위해서, 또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그 놀라우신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 내적인 힘을 길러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코 낙심하지 않을 것은 뒤죽박죽처럼 보이는 예수님의 족보, 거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지금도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현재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부어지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그 은혜로 죄를 이기고 성탄의 기쁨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